아니 삼 일이면 엄청 많은데 네. 왜 벌써 그런 생각 하시냐 그러니까 아, 내 표가 없을 것 같다 이러시더라고.
이렇게 오늘도 은호의 생일 라이브를 무사히 마쳐봤습니다. 다들 재밌으셨나요?
네.
랩 근데 진짜 괜찮았어? 랩 어때? 마음에 들어? 선물이야 선물. 여기 왜 가실 줄 알았는데 왜 다시 이렇게 와주셨나요?
아, 막차가 끝났어요.
네.
막차 끝났어요?
네. 막차 끝났어요? 아,
택시 타고 가야겠네 그러면. 그래서 우리 은호가 또
아, 자고 갈까 그냥? 아니야 아니야.
이따 나도 나도 풀려준다. 아니면 이참에 이번에는 다섯 명이서 한번 써봐요.
네, 스포 뭐 뭐 뭐 하나 할까요?
아, 뭐 하나 해드릴게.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이거 이거 뭘 해드리는 게 좋을까?
진짜. 진짜. 아, 그럼 나 이거 하나만 얘기해도 돼요? <clears throat> 스포 같지 않은 스포. 어?
좋아요.
오케이. 자, 아, 네, 괜찮아요. 스포 같지 않은 스포. 오케이. 이번 콘서트는 진짜 미쳤다. 여기까지.
야, 이거는 이거 너무
다 말해준 것 같아. 아, 그래요? 너무 많이 얘기했나? 아니, 그냥 미쳤다.
형은
하지도 않았는데 찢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상 스포.
어? 예상 스포?
예상 그러니까 우리의 스포가 아니고 플리의 반응이 예측이 되는데
어디에서?
여태껏 들어보지 못한 함성 소리가 한 번 터지지 않을까.
아, 야, 이거 너무 좋다.
한 번이 아니에요.
어? 아, 일단
와우.
<laughs>
안녕. 안녕.
안녕.
곧 봐요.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잘 지내고 있어. 돌아와요.
잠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건강하게.
건강 잘 챙겨요. 연락할게요.
안녕.
라방이 끝났으니까 이제 가방을 싸볼게요. 왜냐? 내일 십카페에 갑니다. 일단 지갑이랑 모자랑 메모랑 힌트랑 보조 배터리, 에어팟. 이렇게 간단하게 챙기고 지금 한 시간 넘어가지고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춥지? 자, 오늘의 가방은 이렇게 나미도 달고.
아, 보자마자 어, 아, 맞아요.
그냥 앞으로도 세상을 흐리게.
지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생일 키트 두 개예요.
네, 맞아요.
개봉하시면 교환 한번 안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공구 플러스 제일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우리 플리 카페에서 다들 맛있는 거 먹고 꼭 쉬면서 웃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에반데. <laughs> 잠깐만.
됐다.
와, 이거 진짜 안 되잖아요?
이거 드릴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비닐이랑 싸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귀여워.
아, 이래서 약간 짠짜했구나.
증사 미친. 어떡해. 미친 바로요.
아, 귀여워. 우리 애기 어디?
너무 귀엽다.
우리 애기 같이 사진 찍어.
거기에 있는 대로 하면 되는 거 맞는데.
이거 노래. 어, 이거 없었는데 생겼네?
Drop the beat now.
네 명 하고 전화한다는 것 같아.
네 명 예약은 했대?
지금 하는 것 같아.
Happy birthday to myself.
어, 지금 근데
고마워요. 정말 다 우리 플리 덕분입니다. 나의 기타를 알고 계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잔인해.
짜자잔.
야, 아니 언니 나 안까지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